반갑습니다. 2022학년도 온오프 연계 프로젝트 수업 모델 지지지지 피카츄를 진행한 연포초등학교 김초희, 박선영입니다. 영상을 통해 제가 진행한 수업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프로젝트 수업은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들이 흥미로워하는 소재를 수학의 분류하기 단원과 연계하기로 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은 삶과의 연계를 중시하기 때문에 포켓몬스터를 활용한 흥미로운 수학 수업에서 그치지 않고 종이 분리수거로 연계하여 아이들의 삶에서 환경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성취 기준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분류에 대한 내용 요소가 있는 수학과의 성취 기준을 중심으로 슬기로운 생활에서의 집안일에 대한 내용을, 창의적 체험활동의 환경교육 관련된 내용을 반영해 수업을 설계하였습니다. 아직은 온라인 수업 도구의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을 위해 기본, 다가가기, 나아가기의 단계를 설정하여 아이들에게 익숙한 온라인 도구인 검색엔진, SNS 등을 수업에 적극 활용하였습니다. 주제에 걸맞는 캐릭터를 적극 활용하여 프로젝트 수업에 몰입이 될 수 있게 오프라인 환경을 구성하였습니다. 울산 e학습터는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도 연습을 통해 로그인 및 강좌 수강, 과제 확인 및 과제 탑재가 가능합니다. 또한 설문조사, 토론의 기능도 있어 학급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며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코로나19의 대체학습 준비로 인해 학생 및 학부모님들도 울산 e학습터에 많이 익숙한 상태이기 때문에 온오프 연계 수업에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업 과정입니다. 총 12차시 수업으로 주제 만나기, 주제 학습하기, 생활화하기, 일반화하기의 과정을 거쳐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을 도입하고 이 수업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1차시입니다. 사전에 일주일 동안 우리 교실에서 나오는 종이 쓰레기를 모았고 아이들은 멘티미터를 활용하여 종이 쓰레기의 정도를 예상합니다. 그 결과 아이들의 예상보다 훨씬 많은 종이 쓰레기가 나왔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이 프로젝트 수업을 하려 한다는 수업의 당위성을 부여하였습니다. 종이 쓰레기를 활용한 몬스터볼을 만들어 보며 프로젝트 수업으로의 몰입을 시작하였습니다. 2차 시에는 검색 엔진에서 내가 좋아하는 포켓몬스터 그림 파일을 바탕화면에 저장하고 이를 울산 e학습터 과제 게시판에 탑재하였습니다. 활동에 앞서 저작권 교육을 실시하여 인터넷에 있는 그림 자료들도 다른 사람의 소중한 지적 재산임을 알게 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선택한 포켓몬 캐릭터 모양으로 종이 쿠션을 만드는 차시입니다. 1차시에 사용했던 종이 쓰레기를 넣은 나만의 포켓몬 캐릭터를 종이 쿠션으로 만들고 친구들 앞에서 소개하였습니다. 이 종이 쿠션은 이어지는 차시들의 좋은 수업 자료가 됩니다. 내가 만든 캐릭터 종이 쿠션을 모아 다양한 기준에 맞게 분류하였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분류 기준을 정하고 분류 기준대로 분류를 하면서 명확한 분류 기준의 필요성을 스스로 인지하고 명확한 분류 기준을 찾아보았습니다.
자, 이번 분류 기준은 이름 글자 수입니다.
4, 5차시가 모둠 내에서 분류하기였다면 6, 7차시는 학급의 모든 캐릭터를 분류하기로 진행하였습니다. 교사는 사전에 학생들의 포켓몬 캐릭터를 띠부띠부실로 제작하여 몰입도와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QR코드를 활용하여 간단한 온라인 수업 도구를 활용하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수학의 분류하기는 자연스럽게 삶과 연계하여 쓰레기 중 종이 쓰레기 분류하기로 연결됩니다. 패들렛과 검색 엔진을 활용하여 토의 및 조사 활동을 하고 이를 실제 종이 분리수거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우리 학급, 학교로 범위를 넓히고 또 과제를 통해 가정에서도 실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 차시는 아이들의 과제를 함께 보며 느낀 점을 나누었습니다. 생각보다 종이 분리수거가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몸소 느끼며 분리수거 전문가로서 환경을 위해 노력해야겠다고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프로젝트의 산출물은 종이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우리가 노력할 일들을 미니 포스터에 만들고 복도에 게시하였습니다. 전체 프레임은 종이 박스를 활용하였고 각 포스터마다 포켓몬 캐릭터를 활용해 프로젝트 수업의 일관성을 유지하였습니다. 평가 및 기록입니다. 평가는 사물을 분류 기준에 맞게 분류하고 그 결과를 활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였습니다.
학생부 기록 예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의 활동과 그 결과 얻을 수 있는 기능과 태도를 기록합니다. 이번 온오프 연계 프로젝트 수업은 아이들에게 매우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모둠 활동이나 체험 등이 극히 제한된 수업을 받던 아이들에게 함께하는 수업, 다양한 온라인 수업 도구를 활용한 수업은 아이들을 프로젝트 수업에 더욱 몰입하게 하였습니다. 더욱이 지식과 기능을 배우는 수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아이들의 삶이 변화됨을 느끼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처음 이 수업을 계획하면서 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생각입니다. 프로젝트 수업의 경험도 적고 온라인 수업 도구의 사용 경험은 더더욱 없는 아이들과 온오프 연계 프로젝트 수업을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수업을 진행하면서 걱정은 사라졌습니다. 아이들은 수업의 주인이 되어 직접 참여하였고 온전히 몰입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이 아이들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또 아이들의 온라인 수업 도구 활용 능력도 더욱 높아져 앞으로의 프로젝트 수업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저는 학교 종이를 통해 프로젝트 수업을 하는 내내 과정과 소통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수업 성찰 및 과제 제시, 온라인 수업 도구 소개 등을 주로 하였습니다. 집중과 몰입이 어려운 저학년 아이들에게는 학급 환경을 프로젝트 수업에 맞게 적극적으로 구성하여 오프라인 교실 환경을 구축합니다. 또한 온라인 수업 환경도 미리 연습하거나 또래 선생님을 적극 활용하여 학생들이 프로젝트 수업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상 수업 모델 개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